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페이스북 계정을 보유한 팔천칠백만 명의 사용자들의 정보가 유출된 가운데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씨이오가 청문회 출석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이유수 기자와 분석해봅니다. 자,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씨이오가 이제 의회 청문회 참석을 출석을 하루 앞두고 있는데 설명해 주시죠.
네, 이번 사태에 책임을 두고 있는 페이스북의 씨이오 마크 저커버그가 내일 상원 사법위원회와 상무위원회의 공동청문회에 출석하게 됩니다. 이어 화요일인 십일 일에는 하원 에너지 상업위원회의 청문회에도 출석이 예정돼 있습니다. 저커버그는 양 청문회에서 영국의 분석회사 케임브리지 애널리티카의 페이스북 사용자 팔천칠백만 명에 대한 개인정보가 어떤 경위로 불법 수집됐고 또 넘겨졌는지에 대해 증언할 예정입니다. 현재 마크 저커버그는 조지 부시 전 대통령의 특별보좌관으로 근무한 레지날드 브라운이 이끄는 윌머 헤일리 법률그룹과 함께 모의 청문회를 열고 대책을 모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청문회를 통해 마크 저커버그가 이끌어온 페이스북의 운명이 결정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대한 특별 규제도 마련될지 모를 일입니다.
My sense is that he takes it seriously because he knows that there is going to be a hard look at regulation. If it's not his site, someone else can be misused for people who are trying to do us harm. And, uh, I believe he understands that, uh, regulation, uh, could be right around the corner.
한편 페이스북의 몰락과 함께 세계 최대 규모의 동영상 공유 사이트 유튜브 역시 오늘 어린이들의 개인정보를 불법 수집하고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특정 광고를 내보낸 혐의로 소비자 단체에 의해 피소당했습니다. 인터넷 정보화 시대를 맞아 온라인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책임이 그만큼 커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네. 자, 페이스북에 이어서 유튜브까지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파문이 계속 확산되고 있는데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일반 개인 사용자들의 불안한 마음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이야기 나눠보죠. 온라인에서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방법. 자, 이런 개인정보 유출에 너무 신경을 쓰지 않은 것인가 이런 의문도 들고 있습니다. 온라인 개인정보 유출을 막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방법 무엇입니까?
네, 이번 페이스북 사태의 피해자로 확인된 것은 특정 애플리케이션을 내려받은 사람과 그 사용자, 애플리케이션 내려받은 사용자의 친구들이었습니다.
Despite his contrition, Facebook's founder is likely to face some tough questions, whether he likes it or not.
따라서 페이스북 등 그 에스엔에스 서비스는 여러 가지 그 친구들을 이렇게 건너가면서 연계가 되는 부분들이 많은데요.
네.
잘 모르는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서 그거 친구와 함께 공유를 하거나 이러면서 개인정보가 좀 더 유출될 수 있는 확률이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잘 모르는 그리고 확인되지 않은 애플리케이션은 좀 다운로드를 좀 자제하는 것이 아무래도 좀 더 안전하다, 그렇게 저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페이스북 측이 일단 개인정보 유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어떤 장치를 건다 이렇게 발표를 한 것 같은데 좀 소개해 주시죠.
네, 페이스북은 이번 사태를 자신들의 잘못으로 어느 정도 실수를 인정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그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애플리케이션들을 좀 다운로드하는 것을 어떤 애플리케이션이 다운됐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공정하고 투명하게 사용 현황을 알려주는 그런 알림을 앞으로 이제 설치를 한다는 방안이고요.
네.
사용자 역시 자신이 어떤 앱을 지금 이제 연동해서 사용하고 있고 어떠한 정보가 흘러나갈 수 있는지 자신도 모니터링하는 그런 하나의 계기가 될 것으로 저희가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페이스북의 제삼자 어플리케이션들이 어떤 것들을 사용하고 있고 그런 정보를 개인이 어, 얼만큼 제공을 하고 있는지를 본인이 확인할 수 있게 한다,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자, 또 다른 주의사항이 있습니까?
네, 우선 페이스북 같은 그런 에스엔에스 서비스에는 무엇보다 개인정보를 최소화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설정들, 전화번호나 이메일 같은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입력을 하지만은 이거를 비공개로 이렇게 비공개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가급적 이제 외부에서 애플리케이션에 접근할 때 아니면 타인이 접근할 때 아, 본인이 저장된 개인 전화번호나 이메일들을 노출되지 않도록 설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비밀번호 같은 것들을 좀 복잡하게 설정하고 아무래도 주기적으로 변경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보안의 기초라고 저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개인정보의 설정을 비공개로 하고 그다음에 비밀번호를 자주 바꾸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다. 어떻게 보면은 좀 가장 기본적인 방법일 수도 있겠는데, 자, 이번 이제 페이스북 사태, 그다음에 유튜브 사태, 계속 소셜미디어에 대한 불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사회관계망 서비스, 소셜미디어의 방향 어떻게 진행될 것 같습니까?
네, 그 페이스북과 유튜브 같은 그런 우리 사회관계망 서비스들은 사실 이거 이게 없어진다고는 저희가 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무래도 사용자들이 늘어나고 있고 그 열여덟 살부터 서른네 살 사이의 밀레니얼 세대의 오십사 퍼센트가 뉴스를 거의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본다고 합니다.
네.
따라서 이런 것들이 좀 더 보안성이 강화되고 그 브이알 기기 같은 것들과 연동되면서 저희가 새로운 형태의 하나의 진화된 사회관계망 서비스가 앞으로 좀 정착이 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소셜미디어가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분명히 규제가 필요한 부분도 있을 것 같다. 그것이 이번 기회에 이뤄질 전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유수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